통제의 수단이 무능의 증거. 문정권은 마데인 차이나나 콩사탕 비루스를 빙자한 입막의 독재를 절대 풀 맘이 없는 것 같다. 국민들 입 터지면 그 분노의 불길을 감당할 자신이 없고 또다시 광장으로 민심이 쏟아져 나오면 그땐 촛불로 이룬 찬탈 정권 무너질지 모르니까. 그러니 국민 자유를 풀어줄 빌미가 될 화이트 슈즈 수입을 미루고 또 미룬다. 선거 앞두고 거짓말로 모으더원 화이트 슈즈랑 수천만 명분 계약을 했다 사기치고 지화자에서 더 준다고 하는데도 죄다 거부. 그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에이지표 고무신만 가져와서 거부하게 만들고 찔끔찔끔하는 시늉만 한다. 지금 속도라면 전 국민 신발 신기는데 오십 년 걸린단다. 통제를 합리화하기 위해서다. 그런데 모든 건 양날의 칼이다. 콩사탕 비루스는 이렇게 무서운 거야. 니들 살고 싶으면 우리말 들어. 주둥이 꽉 틀어막고 입하고 떨지 마 라며 매일매일 확~찐자 숫자만 줄였다 늘렸다. 건강과 생명을 담보로 국민을 겁주고 있지만 그렇게 입막에 더 집요하게 강요하며 이웃과 친구는 물론 가족들마저 모이지 못하게 하면서 민심 폭발을 막고 있지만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하는 법이다. 어느 시점에 가서는 통제 빌미가 됐던 확~찐자 숫자가 세계적인 무능의 빼박 증거가 될 거다. 그러니 저들은 콩사탕 비루스 카오스가 영원히 영원히 끝나지 않기를 바라고 또 바라고 엿가락처럼 늘리고 또 늘리는 것이다.